자, 다음 매력 발산 네. 어떤 분인가요?
이상희 프로님 앞으로 나와주세요.
환영합니다. 본인의 매력 어떤 걸 보여주실 건가요? 했는데요. 나는 그 어떤 걸 먹어도 무표정이다. 무표정의 매력을 보여주겠다. 레몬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어. 본인이 좀 함께 도전하고 싶은 남자 출연자가 있, 있나요?
음, 브라이언.
브라이언 앞으로.
리액션이 크셔가지고 못 참으실 것 같아.
제가 신거 되게 좋아해요.
아, 그래요?
아.
평소에도 평소에도 신거를 찾고 일부러 캔디 되게 좋아해요.
아, 진짜요?
아, 그래요?
예. 두 한 먹어봐요.
아, 저는
아, 형 먹어봐요.
이게 이게 아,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.
아, 신거 진짜
자, 한번 먹어보죠.
좀 이상가다 좀 있거든요.
아. 아.
어, 이거 어떻게 참어?
어, 이거 너무 시다 이거.
아. 아.
오케이.
그렇지.
아, 그냥 이렇게.
근데 레몬은 못 견디지.
아, 레몬, 센데.
레몬
아, 이거는 많이 먹어봤죠.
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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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고 표정 변화 없이 노래 부르기. 갑니다. 브라이언부터, 브라이언부터. 실패. 자,
노래해야 돼요?
너무 쉬워.
아, 콧물 나.
상희 씨 갑니다.
Oh my God.
자, 우리 이 프로.
우와. 아, 쉬워.
표정 관리하면서 씹어야 돼요.
와, 자, 진짜 잘 참네.
어, 진짜 안 쉬어요? 오, 신기하다.
쉬죠? 쉬죠.
신데 표정 관리 되는구나.
다음 또 매력을 봐야죠, 한영 씨. 누군가요?
네, 그렇습니다. 이제 곽예빈 씨가 나와서 <laughs> 보여주실 텐데.
네, 아니 제가 준비한 게 사실 목소리 이런 걸로 좀 하려고 쇼 호스트 같은 느낌으로 저를 소개하려고 했는데.
네. 음. 네. 그러면 쇼호스트면 쇼할 때 뒤에 댄서분들 필요합니까? 안 필요합니까?
엘에이 스타일 좋아요.
어, 엘에이 두 분, 두 분.
나와주세요. 엘에이 스타일 나와주세요.
두 분.
Man, I don't get paid enough for this.
예, 예, 두 분 나와주시고. 레디, 액션!
안녕하세요, 여러분. 네, 오늘 러브샷 홈쇼핑의 초대박 여성 참가자를 준비했습니다. 바로 네, 저 곽예빈인데요. 네, 완벽한 피부터 천상의 목소리까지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
아.
<laughs> 먼저 쭉 뻗은 각선미로 모델 포즈 가능합니다. 하나, 둘, 셋, 찰칵.
찰칵. 하나, 둘, 셋. 찰칵. 하나, 둘, 셋. 브라이언 씨 좀만 더 파이팅 넘치게. 찰칵. 하나, 둘, 셋. 오,
어, 좋아, 좋아, 좋아.
네.
아, 허리 아파.
네. 두 번째로는 성대모사 가능한데요.
오늘 하루도 즐거우셨나요? 와우! 와우! 지금 분위기 그대로 만점에 도전하세요. 지금 분위기 그대로 만점에 도전하세요.
네, 이런 거예요. 네.
귀여워, 귀여워.